안녕하세요. 이락규 목사입니다. 솔로몬의 죄로 인한 첫 번째 대적은 에돔 사람 하닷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두 번째 대적 르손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르손이 솔로몬의 대적이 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소바왕 하닷 에셀은 다윗이 공격한 북부 시리아 지역의 왕입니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다윗과 하닷에셀 간의 전쟁이 있었는데 그 속에서 르손이 살아남은 것입니다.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다윗과 하닷에셀 간의 전투에서 살아남은 르손은 사람들을 모아 우두머리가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다메섹에서 스스로 왕이 됩니다. 다메섹은 이스라엘 국경과 가장 가까운 도시이자 이후 이스라엘 역사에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아람, 시리아의 수도가 됩니다. 즉 르손이 다메섹의 왕이 되었다는 사실은 이스라엘의 큰 대적이 등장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솔로몬의 군사력은 막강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보잘것없어 보이는 하닷과 르손을 대적으로 일으키시니 천하의 솔로몬도 환난과 괴로움을 당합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 사후에도 에돔과 시리아는 이스라엘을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솔로몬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일으킨 대적 르손. 그는 분명 전쟁통에서 겨우 살아난 전쟁의 패배자였고 도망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시니 화려한 솔로몬의 영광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솔로몬의 지혜도 그를 어찌하지 못합니다. 죄로 인한 괴로움이 시작된 것입니다. 솔로몬이라도 세상의 그 누구라도 죄의 대가는 피할 수 없습니다. 죄를 짓지 않기를 원하고 죄로 인한 괴로움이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와 기쁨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죄의 대가가 얼마나 괴로운 것인지 알게 하셔서 죄를 멀리하며 죄를 짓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죄를 두려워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